11월 27일 토요일 사사기 12장 1절로 15절 말씀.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쉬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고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들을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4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작은 마음이 낳은 큰 전쟁. 시기심에 사로잡힌 에브라임 지파가 시비를 걸자 입다는 그들과 싸워서 수많은 동족을 죽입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평온을 가져오지 못한 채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공명심과 그 때문에 생긴 시기와 질투는 비겁하고 비열한 행동을 낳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부상하자 에브라임 지파는 그를 찾아와 조롱하고 위협했습니다. 그들은 입다의 지원 요청을 묵살했으면서 자기들의 비겁함을 감추려고 비열하게 입다를 반역자로 취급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망명자들이자 에브라임과 므낫세 땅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 불과하다며 근거 없는 조롱을 내뱉었습니다. 나는 공동체의 일꾼들의 수고에 박수를 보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들이 주목받는 것을 시기하여 트집을 잡는 사람입니까? 강한 힘과 옹졸한 마음이 합쳐지면 잔인한 폭력을 낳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도발에 참지 못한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 에브라임을 무찔렀고 도망하는 자들까지 에브라임 사람들의 특이한 발음으로 색출해서 죽였습니다. 그렇게 죽인 에브라임 사람이 42,000명이었습니다. 2차 인구조사 때 에브라임 지파의 장정이 32,500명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민수기 26장 37절 아주 끔찍한 살육이었습니다. 물론 무남 동녀를 번제로 바친 입다에게 너와 네 집을 불사르겠다 하는 협박은 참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입다가 조금만 참고 기드온처럼 대응했더라면 동족을 무자비하게 죽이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입다는 이전 사사들과는 달리 살아생전에 이스라엘에게 평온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마음을 넓게 가져야 합니다. 힘이 세고 가진 것이 많을수록 더 넉넉해져야 합니다. 작은 참음과 용서가 크고 참혹한 비극을 막고 평화를 지키는 법입니다. 변질된 지도자의 두드러지는 특징은 사명을 내팽개치고 과도한 부와 권력을 누리는 것입니다. 세 명의 사사 입산과 엘론과 압돈의 이야기에는 오직 그들의 자손까지 부와 권력을 누린 내용밖에 없습니다. 특히 입산의 정략 결혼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죄였습니다. 나와 우리 지도자들이 이들과 다르도록 기도합시다. 주여, 인정하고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 사명을 다하는 순수한 충성심을 주소서.
입다의 마지막 이야기와 입다 이후에 나온 소사사 3명의 이야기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요, 므낫세 지파와 함께 요셉의 자손이죠. 이 지파들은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특권을 받은 지파예요. 에브라임은 므낫세의 아우지만 형보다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받았잖아요. 창세기 48장에. 둘 다 야곱과 모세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형통을 약속받았어요. 이때도 에브라임이 더 유리한 축복을 받았죠. 네, 신명기 33장에 나와 있는데, 축복의 약속대로 이 두 지파는 요단강 양쪽의 넓은 지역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았습니다. 성막이 세워져서 신앙의 중심지가 된 실로, 그 실로가 에브라임 지파 영역에 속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드보라가 이 지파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사실은 당시에 가장 축복을 많이 받았고 가장 강성한 지파인 거죠. 12지파 중에서. 근데 왜 또 10이냐? <laughs> 에브라임 사람들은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몰랐을까요? 아, 참 안타까워요. 에브라임 사람들은 과거에도 이런 짓을 했죠. 기드온한테도 그렇게 했는데 기드온이 지혜롭게 그들 비위를 잘 맞춰주면서 넘겼어요. 그들의 공이 더 크다, 내 공보다. 에브라임 지파의 공이 더 크다. 그렇게 립 서비스를 함으로써 그들의 노여움을 풀었죠. 그들은 그런 걸 인정받고 싶었던 거죠. 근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입다한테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한 인간적인 영웅인 입다로부터 말미암았고, 자신들이 그 전쟁에서 공로를 인정하지 못했고, 사실 고대 전쟁에서는 공로만 인정받는 게 아니라 전리품을 얻죠. 그 전쟁에 참여하지 못함으로써 전리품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화를 내야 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에브라임의 이러한 사고방식은 자기 지파에 대한 지나친 우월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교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분명한 것은 기드온 시대와 마찬가지로 입다의 시대 역시 이스라엘의 구원과 전쟁의 승리는 기드온이나 입다로 인한 것이라기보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잖아요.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죠. 근데 에브라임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를 얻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한테 가서 아, 우리도 좀 뭐 좀 주세요. <laughs> 그렇게 왜 우리한테는 전쟁 참여 하라고 말씀 안 하셨어요? 라고 하나님한테 가서 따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기드온이나 입다한테 와서 따지냐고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결국 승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못 믿는 거예요. 예, 믿음의 부족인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인간적으로는 입다가, 아니 우리가 도와달라고 할 때는 안 도와주더니 뭐 자기들 안 불러줬다고 지금 시비냐고 그러면서 뭐 우리 집을 불사르겠다고? 아니 이것들이 정신이 있나 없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고소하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성경의 기록을 보면서 소름이 끼치는 거죠. 아니 그래도 좀 너무했다. 기드온보다 훨씬 더 못하는 짓을 한 거죠. 기드온이 그 숙곳이나 뭐 브올 성읍을 그냥 완전히 초토화시킨 그런 일처럼 이 입다가 에브라임 사람들을 자기 동족인데 그냥 막 쳐들어가, 길르앗 사람들 다시 재집합 해가지고 다 그냥 쳐들어가가지고 완전히, 그리고 그냥 거기서 이기면 그냥 그걸로 그냥 감정을 풀어야 되는데 끝까지 미리 이렇게 쫙 돌아가가지고 딱 그 강 길목을 지켜갖고 패잔병 넘어오는 사람들마다 다 그 지파에 방언하는 거를 증거를 삼아서 다 죽여버렸잖아요. 42,000명이라는 숫자가 엄청난 <laughs> 숫자잖아요. 이건 참 입다의 두 번째 큰 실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은 이후에 32년 동안 여호와만이 참 구주다, 구원자다, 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평안을 누리게 되었지만 다른 지파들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입산이나 엘론이나 압돈 이런 사사들은 뭐 입다가 만들어 놓은 그 바탕 위에서 그냥 호의호식하고 사는 것 같아요. 정확히 기록이 안 나오니까 어떻게 살았는지, 뭐 그동안에 뭐 외적이 들어왔는지 모르죠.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좀 샅샅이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거 아니구나. 에브라임 사람들 엄청나게 죽었잖아요. 아니, 동족한테 죽었어. 동족한테. <laughs> 괴롭힘을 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처형을 당했네. 야, 참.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그냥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예, 좀 불안해할 필요가 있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에브라임 지파와 같이 교만에 사로잡혀서 믿음의 본분을 그르치는 일을 한다면 우리도 똑같이 에브라임 지파처럼 구원의 대열에서 이탈할 수 있습니다. 원래 우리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방인들이잖아요. 영적으로 교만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입다의 응징은 과도하긴 했습니다. 아, 좀 무섭습니다. 하지만 뭐 어떡하겠어요. 입다가 제정신이 아닌 거죠. 네. 딸도 자기의 말 실수로 인하여서 잃어버렸는데 무남 동녀라고 했어요. 예, 외동딸이죠. 아들도 없어요. 그리고 얼마 몇 년 못 살고 죽었잖아요. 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입다는 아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딸의 죽음에 대한 그 아픔으로 아마 그 말로가 비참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에브라임이 지금 신경을 건드려 놨으니까 폭발했겠죠. <laughs> 그래도 너무했죠. 예, 그래서 이게 민족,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기드온 때도 그랬는데 숙곳 사람, 브올 사람들 그렇게 떼죽음을 당했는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더 떼죽음을 당했네. 동족끼리 이제 싸우게 됐어요. 그 이스라엘의 지파 간의 갈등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이 사태가 점점점 악화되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 쪽으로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복을 받으면 권력을 누리는 쪽으로 많이 기울어 갑니다. 뭔가 좀 우리가 누리게 되면요, 교만하게 돼요. 욕심이 생기고. 그럼 결국 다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보니까 입산, 엘론, 압돈 이 사람들 하는 일이 전혀 없어. 그리고 뭐 아들 30명은 다 이방 여인들한테 다 장가 보내고, 또 자기 딸들 30명은 또 다 이방 아들들한테 시집 보내고. 미쳤네, 이 사사가. 그러니까 이 사사는 사사로서의 어떤 사명을 가진 게 아니라 그냥 직업적으로 사사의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물려받은 거지 뭐 그냥. 태평성대. 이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구원자로서의 사사의 본연의 임무는 하나도 안 나오죠. 직업화된 사사. 마치 오늘날 직업화된 목사 같죠. 소명으로서의 사역자가 아니라 그냥 생계형 사역자로 사는 사람들 있죠. 그리고 그 권력을 또 누리죠. 별것도 아닌 권력인데 말이죠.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게 아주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다 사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얼마나 그들이 가나안 문화에 오염돼서 살았는지 알게 되는데, 오늘날 우리는 똑같은, 아니 더 그 이상의 가나안 문화와 같은 세속 문화 속에 살고 있죠. 성공 신화에 아주 열광하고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뭐 이름 날리고 뭐 그런 거에 아주 열광을 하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만을, 하나님의 다스림만을 갈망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늘나라 백성으로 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